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꽃샘추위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 새벽에 나올 때 또 저녁에 오실 때 많은 분들이 목도리를 다시금 하고 겨울옷을 끼어 입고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올 한 해도 건강하게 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봄 하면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입학하고 개학하는 시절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했을까라는 것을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셨습니까? 제가 두 가지 예 중에 하나를 꼽아보라고 하면 아, 많이 고민되실 텐데, 하나는 사랑한다 라는 말이고 하나는 말 좀 들어라 라는 말일 겁니다. 자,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셨습니까? 네, 어, 의견이 분분하네요. <laughs> 네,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많이 하셨습니까? 아니면 말 좀 들어라 라는 말을 하셨습니까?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곰곰이 고민해 봤습니다. 과연 나는 어떤 말을 많이 했을까? 네, 저도 웃음이 나오지만 말 좀 들어라 라는 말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들이 아예 자녀들에게 말 좀 들어라 하는 이유 중에 몇 가지 이유가 있다면은 뭘까요? 내가 말한 대로 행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것, 본인이 원하는 것들을 하려고 하는 그 아이들의 모습을 바라보면, 그걸 하다 보면 결국은 부모님이 한 말에 순종하지 못하고 어떻게 되죠? 내 마음대로 행하게 됩니다. 그런 아이들의 모습이 지금 우리들에게도 남아있는 것 보게 됩니다. 꼭 옆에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훈련에 어, 이번에 중직자 훈련이 시작되고 있는데 우리 중직 후보님들 열심히 오셔서 하셔야 됩니다. 중직 후보님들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꼭 이렇게 다른 곳에서 아, 이거 말고 이렇게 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하는 말들이 많이 들리는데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냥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들이 또 하나의 서류를 보더라도 또 책을 보더라도 똑같은 내용의 책을 보더라도 각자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관점이 달라지고 해석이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성경 통독을 함께 진행할 때 성경을 읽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것을 느끼고 어떤 사람들은 저희 부분에 대해서 많은 것을 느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러합니까? 해석하는 것이 남, 많은 사람들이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누구를 벌하는 장면입니까? 아말렉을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아말렉이 출애굽 당시에 길을 비켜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적하여서 있었던 일을 기억하여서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이제 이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말씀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뭐 하라고 하셨다고요? 진멸하라. 그런데 하나님이 사울에게 명하신 이 일에 대해서 남김없이 진멸하라 하셨고 남녀와 소아와 그 다음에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모두 다 죽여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하지만 사울이 그것을 죽이지 않고 남겨놓게 됩니다. 사무엘이 가까이 오는데 매 소리가 나고 동물 울음소리가 나니까 말하는 것이죠. 이런 사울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라는 것에 강조하시면서 벌하십니다. 여기에서 사울이 지은 죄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진멸하라 하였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다. 바로 불순종입니다. 우리들이 자유롭게 해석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데 꼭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죄라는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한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오늘 여기서 사울이 지은 죄를 다시금 살펴보면서 어떠한 것들이 불순종의 모습들을 가지고 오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이 불순종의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음에서 시작된다고 보여집니다. 사울을 향해서 사무엘을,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보통 우리들이 사람을 통해서 말을 옮기면은 어떻게 되죠? 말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말씀을 하셨을 때는 일 점 일획 틀리지 않고 전달되었습니다. 진멸하라는 분명한 명령이 전달되었고 선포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말씀을 사울이 귀담아 듣지 않았다는 점에 있습니다. 한 귀로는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린 것 같지는 않은데 하나님의 말씀에 제대로 듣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자의적인 해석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핑계라고 하면 핑계인데 사울에게 사무엘이 찾아갔을 때 절대적인 순종 그대로 행함이 아니라 자의적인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의적 해석은 무엇입니까? 있는 그대로 듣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이죠. 우리가 대표적인 자의적 해석한 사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에서 가장 먼저 나왔던 인간에게 불순종의 범죄가 들어왔던 사건, 선악과의 이야기를 우리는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했죠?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뱀이 막 먹어도 돼 이렇게 유혹할 때 하와는 어떻게 대답해요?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고 대답합니다.
어떤 해석이 들어갔어요? 자의적인 해석이 들어갔습니다. 죽지는 않을 거야. 죽을까? 한 설마 죽이시겠어? 이런 느낌의 자의적 해석이 들어간 것이죠. 이 자의적 해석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무엇이 들어왔습니까? 죄가 들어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본문의 사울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진멸하라라고 하셨는데 남겨두었어요. 좋은 것들. 뭐 내가 더 좋은 걸 차지하기 위해서 남겨두기도 했고 자신의 재산을 불리기 위해서 남겨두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로 사울이 지은 죄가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그것은 남의 탓으로 돌리는 겁니다. 남의 탓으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 어떻게 변명하고 있냐면 동물 울음소리가 막 나니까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드리려고 백성들이 빼놓은 것이다라고 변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사무엘 당신의 하나님에게 제사 드리려고 백성들이 빼놓은 것이다. 누구에게요? 나의 하나님 말고 당신의 하나님에게 백성들이 빼놓은 것입니다. 모든 것을 누구에게로 돌린 거, 돌리고 있는 거예요? 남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빼놓은 건데 어떻게 할 거예요? 백성들이 제사 드리겠다라고 빼놓은 건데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백성들에게, 사무엘에게, 하나님에게 그 시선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런 사울 왕의 죄에 대해서 사무엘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이것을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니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서 이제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선포하고 있습니다. 순종이 숫양의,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순종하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함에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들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 깨닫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들의 말씀에 있어서 이 말씀을 들으면서 가장 중요한 것 가운데 첫 번째는 잘 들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잘 들어야 될까요? 우리 주변에 수없이 많은 소리들이 들려옵니다.
여기에서 무엇을 들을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요즘 지하철을 타고 또 차를 타고 전철을 타고 무엇을 버스를 타던 간에 사람들의 귀에는 뭐가 꽂혀 있습니다. 뭐가 꽂혀 있을까요? 이어폰이 꽂혀 있습니다. 무엇을 듣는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떠한 내용들을 들을 것인가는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통화를 하는 사람들은 통화하는 대상의 말을 들을 것이고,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은 유튜버들의 하는 그 이야기들을 듣고 있을 것이고, 뉴스를 보는 사람들은 뉴스에서 나오는 정보들을 듣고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사람들은 나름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뭐의 기준을 두고 판단할까요? 나에게 유익이 되느냐? 이 정보가 나에게 유익이 될까? 라는 것을 두고 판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듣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듣는 것에 있어서 가장 선결 조건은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냐, 우리가 듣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리를 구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빗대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에 두고 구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절대로 변하지 않으시는, 무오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두 계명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이 이 땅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그 안에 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죄로 인한 심판이 어떻게 올 것인지, 그리고 그 심판 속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에 대해서, 앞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조와 타락과 구속의 그 놀라운 이야기들을, 그 복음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과 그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그 놀라운 구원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유익을 위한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우리를 향한 사랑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이후에 들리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순종해야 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듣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듣게 되면은요, 그것을 어떻게 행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우리들을 향한 지상의 명령의 놀라운 고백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우리가 알고 있는 지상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시면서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가라 하시면서 제자가 되어가고 제자가 되어서 또 다른 제자들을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 전파의 사명, 선교의 사명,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 일들, 이웃을 섬기는 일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 우리들이 항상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내가 말씀을 잘 들었는지 점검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매주일 선포되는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한 수요일쯤 되면 내가 주일날 무슨 말씀을 들었지라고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월요, 주일날 나가시면서 다 잃어버리는 건 아니시죠. 나는 성경을 잘 보고 있는가? 내가 말씀을 잘 듣고 있는가? 성경이 말씀하는 것을 내가 잘 적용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 힘들어도 봐야 하고 피곤해도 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보다 보고 듣다 보고 하다 보면 말씀이 날마다 새로워집니다. 아니, 이 말씀에 이런 단어가, 아니 이 본문이 이런 흐름이 있었다고 하면서 매 순간 놀라게 됩니다. 이렇게 잘 듣고 있는지 잘 보고 있는지를 점검하다 보면은 무엇이 생길까요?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그럼 이 궁금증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갖고만 있을까요? 아니요. 가지고 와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배우면서 궁금한 것을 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목사님들 많이 계시죠? 네, 각 목장별로 목사님들 계시고 전도사님들 계시죠? 다음 세대에도 전도사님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분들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담임 목사님에게도 물어보시고 후임 목사님에게도 물어보십시오. 목사님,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저에게 찾아와서도 물어보십시오. 그럼 저도 어떻게 할까요? 저도 공부하면서 답을 드릴 겁니다. 도저히 나의 생각으로 논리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내용들도 있고 어떻게 해야지 내가 이 말씀을 잘 더 이해할 것인가라고 궁금해하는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물어보십시오. 네, 인터넷에 잘못 물어보시면 신천지가 대답해 줍니다. 잘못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네, 챗지피티에 물어보시면 가끔 이상한 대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옆에 계신 교역자들을 찾아가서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과연 이게 어떠한 의미입니까? 그리고 그 말씀의 마지막으로 우리들이 한 번 더 할 수 있는 것은 순종하고 있는지 점검하는 겁니다.
우리가 셀 모임을 통해서 주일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를 나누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과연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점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것에 있는데 내가 정말로 그 다스림 가운데 있는가? 누구를 통해서 점검하게 됩니까? 나는 점검하지 못하는데 누구를 통해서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점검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신앙의 실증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예배와 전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평가하기 힘든 것, 우리가 셀로 모였을 때 함께 모여서 다른 이들이 나를 바라보며 이야기해주고 나눠주고 우리를 세워져 갑니다. 다른 이들이 보기에 부끄럽지 않은 신앙인인가? 나는 평가할 수 없습니다. 내 옆에 있는 이들이 평가하는 겁니다. 내 옆에 있는 이들이 평가하기보다는 내 옆에 있는 이들이 바라보고 권면하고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들이 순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자랑스러운 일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일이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가장 잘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듣게 되는 일은 옆에 있는 이들이 너 때문에 교회 간다 라는 말을 들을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바라시는 일에 대해서 한 번 더 질문을 던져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내가 자의적으로 판단하고 판단하고 해석하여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함입니다. 잘 듣고 계십니까? 잘 행하고 계십니까? 혹 사울처럼 자신의 마음대로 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한 소리가 들려왔을 때 돌이키는 것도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믿음의 성도로서의 삶이 날마다 세워져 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찬양.